3월의 시작, 어마어마한 스타와 게릴라 데이트 함께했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때요? 이분이 오고 있어요. 기분이 어때요?
장난 아니네요.
환상적이에요. 이분이 오면 뭘 하고 싶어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사귀고 싶은 그 사람은 누굴까요?
꽃샘추위를 녹여줄 이 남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선배 누구?
게릴라 데이트의 주인공 박해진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들리시죠?
이날 홍대 거리 마비됐습니다. 당시 현장 실시간 SNS 반응인데요. 느껴지시나요? 민족 대이동입니다.
충성! 나설칠 대위께 정식으로 청원합니다.
10년 전 연하남 신드롬을 일으키며 핫하게 데뷔했던 박해진 씨, 올해 그야말로 대세 스타로 우뚝 섰는데요.
일단 기분이 어떠세요?
저 보러 오신 거 맞아요?
박해진 씨 엄청난 반응에 얼떨떨한 모습이죠?
위험해, 위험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데요, 정말 역대급 인파가 몰려서 도저히 진행이 불가능했습니다. 잠시 촬영을 중단했다가 다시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시작했어요.
죄송해요. 이렇게까지 뭐.
괜찮습니다.
일단 갈게요, 일단. 조심, 조심. 오늘 이렇게 스케줄 하러 오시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네. 제가 나와도 되나? 라는 생각으로 일단 나왔는데, 네, 많이 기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혹시 팬분들이 안 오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도 하셨나요?
아, 물론이죠. 그래서 사실 생각으로는 사람이 어디에 가면 더 많이 계실까라는 생각들 했었는데, 아, 충분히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아, 이게 아마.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이 더 많이 몰려들었고요.
우와, 저기 위에까지. <laughs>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박해진 씨의 손짓 하나에도 팬심 올킬입니다.
어우.
추운 날씨에도 현장이 정말 팬미팅장을 방불케 했는데요.
와, 저 지금 너무 놀랬고, 너무 무섭고.
저도 당황스럽습니다, 좀.
조심조심 인터뷰를 이어가 봤는데요.
한번 끊고.
거리를 꽉 메운 분들 때문에 촬영 자체가 위태위태했습니다. 현장 분위기가 진정이 안 돼서요. 거리 데이트 포기하고요. 넓은 곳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대단한 아이돌 그룹보다도 지금 더 이런 상황.
어우.
와.
대단하네요.
이거 놀이터로 온 거죠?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을 뵙는 게 처음이라서 네, 당황스럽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 예, 그래요. 아, 두 분 중에 한 분과만 포옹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거예요. 박해진 삼행시 한번 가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두 분 중에 먼저 생각난 사람이 바로바로 치고 들어오시면 돼요. 갑니다.
박,
박해진은
해,
어려워요.
힘들게 풀었어요.
덥석 물었군요.
진!
진짜 완전 사랑이다. 와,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 다 그냥 안아주세요. 살짝, 살짝. 예, 예.
이날 팬서비스 작정하고 왔다는 박해진 씨, 이분들은 정말 개탄 겁니다.
아, 고맙습니다.
주변에서 난리가 났어요.
고맙습니다. 그러면 교복을 입고 있네요, 오늘 근데.
자, 이번엔 한 여학생인데요.
네, 저 증명사진 찍으러.
아, 그렇구나. 이야, 그러면은 진짜 오늘 특별한 날이네.
그런데 이때
박해진 씨.
머리카락을 떼어주는 섬세한 손길. 아, 감동이죠?
어머, 어떡해. 만약에 두 분이 제가 똑같은 거 두 가지 제시를 할 거예요. 일치시키시면 이분이 원하는 팬 서비스 해드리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중국집을 들어갑니다. 한 가지 메뉴만 시켜야 됩니다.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하나, 둘, 셋. 짜장.
짜장면이 이렇게 기쁠 수가요.
맞췄어요.
시험 문제 맞춘 것보다 더 기쁘네요.
그렇게 좋아요. 그렇게 좋아요. 알겠습니다. 그 팬 서비스, 원하는 팬 서비스.
그냥 한 번만 안아주세요.
한 번만.
최근 달달한 멜로 연기를 보여줬던 박해진 씨, 팬 서비스도 정말 로맨틱하군요.
넷, 다섯, 여기까지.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왜 이렇게 힘들어.
정신을 못 차립니다.
자, 괜찮아요. 엄마가 좋아요? 박해진이 좋아요?
아이고, 진심이 나왔어요.
어머니가 좋아야 돼요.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특이하게 남성 팬도 만나봤습니다.
뭐 어떤 팬 서비스 원합니까? 포옹이에요, 뭐예요?
저 back hug.
Back hug 본인이 앞에 서고.
아, 정말요?
네. 자, 박해진 씨 남자분 back hug 갑니다.
남자 대 남자의 back hug인데요. 이분 얼굴을 못 들어요.
정말로요?
뭐예요, 이게?
정말로요? 왜 떨어요?
왜 떨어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요.
와.
예, 예.
남심까지 홀리는 마성의 남자.
알겠습니다.
두 번째도 남성 back hug. 소리를 왜 질러요?
아, 고맙습니다.
정말로요?
고맙습니다.
네, 평소 팬 바보라 불리는 박해진 씨, 이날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나눠주었고요.
예.
거리를 후끈하게 달궜습니다.
하나, 둘, 셋.
시간이 조금 아쉽긴 했지만요. 자리를 계속해서 옮겨서 인터뷰 이어갔습니다.
어떡해.